안녕하세요. 미사공담입니다. 오늘은 미국에서 발생한 실종 사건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미국에서 살고 있는 27세 의대생 브라이언 셰퍼는 2006년 3월 31일 밤 친구들과 오하이오주 콜럼버스에 있는 한 바에 술을 마시러 들어갔습니다. 브라이언은 의대생으로 시험을 끝마치고 친구 윌 클린트와 함께 축하 겸 바 투어를 계획하였고 여자친구와는 다음 주에 플로리다 여행도 예정되어 있었습니다. 밤 9시경 여러 바들을 옮겨 다니다가 다음날 새벽 1시 15분경 처음 들렸던 바에 다시 친구와 함께 돌아온 브라이언. 그러나 이것이 브라이언의 마지막 모습이었고 지금 현재도 그는 실종 상태로 생사 여부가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그가 마지막으로 목격된 시간은 새벽 1시 55분으로 바 입구에서 두 명의 여성과 얘기한 뒤 바 안으로 들어간 것이 CCTV로 남아있습니다. 바 출입구는 단 하나였고 그 입구에는 CCTV가 24시간 작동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직원용 출입구가 있었지만 문이 잠겨 있었고 경고음이 울리기 때문에 브라이언이 이곳으로는 나가지 않았을 거라고 합니다. 바 실내에는 아쉽게도 CCTV는 없었으나 나가는 출입구 쪽에 CCTV에 모든 인원이 촬영이 되어 있었지만 브라이언만 증발하듯 사라진 것입니다. 항간에는 바 안에서 사고 또는 범죄를 당한 것이 아니냐, 직원용 비상 출입구를 어떤 식으로든 열어서 나간 것이 아니냐는 의견이 있었으나 직원도 아닌 브라이언이 처음 온 바에서 술에 취한 상태로 빠져나갔을 거라는 건 희박하다는 결론입니다. 범죄를 의심한 경찰에 의해 바에 있던 직원과 사장 모두 거짓말 탐지기 테스트에 통과되었는데 유일하게 친구인 윌 클린트는 테스트를 거부하고 검사에 협조하지 않았습니다. 수상하다고 의심은 받았으나 증거는 없었습니다. 자발적인 실종이 아니냐라는 의견들도 있었는데 브라이언이 여자친구와의 결혼과 엄마의 사망 등으로 심리적으로 불안정해서 가출하듯 사라진 것이 아닌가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여자친구는 말도 안 된다고 부인하였습니다. 감쪽같이 사라져버린 브라이언 사건은 심지어 브라이언이 4차원 공간에 빨려 들어갔다는 식의 도시전설급 얘기가 나돌기까지 했습니다. 그 후로 생존 반응인 카드나 계좌, 여권, 폰 모두 사용된 적이 없었고 실종 4개월 후 브라이언의 여자친구는 그를 찾으려고 노력하였고 브라이언 폰에 전화를 계속 걸었습니다. 어느 날은 벨이 한 번 울리고 끊어져서 통신사 추적을 해보니 오하이오주의 한 통신탑으로 나왔으나 결론은 정확한 위치를 찾지는 못했습니다. 누군가가 브라이언의 폰을 가지고 있었던 걸까요? 아니면 단순한 통신 오류였을까요? FBI 프로파일러들도 수사에 참여했지만 결정적인 단서를 발견하지 못했고 현재까지도 실종 수배 포스터는 계속 갱신되고 있습니다.
시간이 많이 흐른 지금까지도 온라인 탐정들과 팟캐스트 사이에서 브라이언 실종 사건은 자주 회자되고 있는 사건 중 하나입니다. CCTV가 있음에도 감쪽같이 사라진 브라이언이 지금 살아있다면 40대 중반이 되어 있을 텐데요. 과연 그는 어디로 사라진 걸까요? 지금까지 미사공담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